요요, 아, 요요 내가 왜 했을까? 아, 반갑습니다. 아, 힘 확 빠졌잖아. 아, 이 사람아. 네. 아, 요요 조심하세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. 네, 요요 오면은 또 스트레스가 확 받으니까 <laughs> 다 조심하시고. 네, 아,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한 산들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그래, 다이어트 하지 마.
<laughs> 응?
다이어트 하지 말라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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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, 그렇지 않아요.
안 해도 예뻐.
그, 있잖아요. 그, 뭐랄까. 원래 이렇게 다이어트라는 거 약간 등 떠밀려서 할 때가 많잖아요. 그렇지만 이번에는 제 의지니까, 어. <laughs> 등 떠밀지 마. 나 알아서 해볼게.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래서 다이어트 뭐 해서 또 좀 더 예쁜 모습. 만약에 살이 빠졌는데 안 예쁘다 그럼 다시 찌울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<laughs> 네. 아, 아무튼 어, 요즘에 참 그 건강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들어요. 환절기라서 그런지 더 그런 게 좀 더 크게 느껴지는데, 어, 우리 관아들 감기 조심했으면 좋겠고, 어, 지금도 오늘 보니까 좀 많이 춥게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예쁜 거 좋은데, 우리 앞에서 예쁜 거 좋아요. 좋은데 밖에 나가서는 따뜻해야 되니까, 어, 좀 뭐랄까 파카나 뭐 이렇게 두꺼운, 어, 어, 나 입고 왔는데 오늘?
지금?
나 오늘 나 롱패딩 입고 다녀. 어, 진짜 춥거든요. 진짜로 이게 왜냐면 환절기 진짜 조심해야 돼요. 낮에는 햇빛이 비쳐서 좀 더울 수도 있어. 근데 밤 되면은 갑자기 너무 추워서 그때 이렇게 가는 거라.
가는 거라.
어, 어. 감기 그냥 오는 거라 나한테. 그러니까 어, 그런 걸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. 제가 말씀드린 거는.
네.
어, 네. 목도리라도 하나 챙겨서 다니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 어, 그리고 어, 우리 뭐 지금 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어, 다음 주 되면 제가 이제 어, 뮤지컬 시작해요. 네. 그러니까 네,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아니 그게 아니라 그, 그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. 내가 좀 어, 많이 걱정이 있었거든요. 사실 진영이 형한테 얘기했잖아요.
어떤 걱정이었나요?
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새로운 뭔가에 도전하는 느낌이었어요. 이 뮤지컬 자체가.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어, 제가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걱정하지 말고 다음 주에 마음 편하게 보러 오시라고 네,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.
맞아요.
네. 아니, 그러니까 내 캐릭터에 대해서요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프지 마.
아프지 말고.